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 많은 절개를 하고 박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수술 이후에 다운타임, 그러니까 회복되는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. 물론 저 개인에 따라서는 빠르게 회복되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오래 가는 분들도 있고, 또 그 붓기라든지 이런 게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이 많더라는 거죠. 그래서 그 이후에 우리가 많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절개는 최소화하자. 절개는 가장 적게 뭐 관자놀이 위쪽에 한다든지, 또 뭐 귀 앞으로 해서 또 귀도 뭐 앞쪽에 하는 것도 있고 귓바퀴 요 뒤쪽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절개를 우리가 가장 적게 하면서 단 스마스는 충분히 우리가 건드리는 거죠. 스마스를 박리를 잘해서 최대한 당겨준다. 그렇게 되면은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 미니거상술의 최소절개 효과와 또 클래식한 안면거상술의 그 리프팅의 max 효과, 최대화 효과를 동시에 같이 누리자는 거죠.